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하였다. 스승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바로 나병이 가시고 그가 깨끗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곧 돌려보내시며 단단히 이르셨다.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든 아무 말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다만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해진 것과 관련하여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쳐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그러나 그는 떠나가서 이 이야기를 널리 알리고 퍼뜨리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드러나게 고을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바깥 외딴 곳에 머무르셨다. 그래도 사람들은 사방에서 그분께 모여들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내가 깨끗해진 것과 관련하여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쳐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강론 시작하기 전에 좀 죄송합니다. 그 대전교구 청년성서 때문에 30분 미사가 이렇게 늦게 봉헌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의 그 희생과 인내가 우리 청년들의 마음 안에 하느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게 만들 거고, 우리 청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신앙에 있어서 가장 큰 변환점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좀 불편하지만 오늘 내일 불편하겠죠. 하지만 이 희생을 통해 하느님께서 청년들의 마음을 붙잡는 놀라운 일을 하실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면서 좀 희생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미안해요. 내가 사표를 냈지만 아직도 수리가 안 돼서 저도 밥도 못 먹고 와갖고 지금 미사하고 있어요. 거기서 계속 떠들고 강의하고. 근데 청년들이 강의를 들을 때마다 눈빛이 바뀌고 얘네들이 무엇인가 생각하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저도 막 가슴이 뛰는 거예요. 막 이렇게 부족한 저를 통해서 하느님께서 청년들에게 이렇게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구나. 이걸 저도 막 느끼면서 되게 기쁘게 막 운전하면서 왔습니다. 근데 기쁘게 운전하면서 오는데 더 기뻤던 게 뭘까요?
우리 교우들하고 미사할 생각이 드니까 더 기쁜 거예요, 막. 예. 그래서 너무너무 기쁜 마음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저도 희생하고 있고 우리 교우들도 희생하고 있죠. 하지만 주님께서 이런 우리들의 희생을 통해 누군가에게 신앙의 빛을 분명히 주고 계시다. 이렇게 좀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오늘하고 내일 좀 양해를 이렇게 구합니다. 제가 매일미사 오늘의 복음에 해설 써놓은 것처럼 나병은 여러분들 굉장히 사람을 어렵게 하는 병이었습니다. 살이 썩어서 떨어져 나가는 고통도 있었지만 사람들과 철저하게 단절되는 그런 상태에 들어가게 되는 게 나병이었어요. 왜냐하면 나병에 걸리면 레위기의 말씀처럼 누군가가 다가오면 부정한 사람이요 이렇게 얘기했어야 됐습니다. 이게 규칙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나병 걸리면 나 부정한 사람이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 소리 듣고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1번 다가가서 그 사람하고 얘기했다. 2번 그 소리 듣자마자 곧바로 길을 바꿔서 다른 데로 갔다. 몇 번이에요? 그래요. 그러니까 아픈 것도 서러운데 아무도 나에게 다가오지 못한다면 어떤 게 더 힘들까요? 그 사람들과 만나지 못하는 그 단절, 그 단절에서 오는 그 고통도 쉽지 않았을 겁니다. 더군다나 레위기에 의하면 나병에 걸리면 여러분들 도시 밖에서 살았어야 됐어요. 가족들도 못 만나요. 근데 나병 환자가 오늘 아주 이례적으로 예수님을 보자마자 예수님에게 말을 겁니다. 다가가서 얘기하죠. 이 율법을 어기고 있는 겁니다. 스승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나병 환자가 이렇게 행동하게 만들었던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만은 나를 고쳐주실 수 있다는 믿음이 그를 움직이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믿음에서 나오는 행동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걸 오늘 복음이 보여주고 있죠. 어떻게 하죠? 예수님께서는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대면 안 되는 거거든요. 아무도 그 나병에다가 누가 손을 대려고 하겠어요. 손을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이 말만 놓고 보면은 누가 했던 말이 좀 생각이 납니까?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했던 말이 생각이 나죠. 스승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러면 깨끗하게 되어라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1번 그냥 심심하셔서, 2번 나병 환자가 믿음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갖고 치유해 주기 위해서. 몇 번이에요? 맞아요.
우리가 믿음 안에서 나오는 행동들, 믿음이 담겨져서 주님께 고백되는 그 행동들, 주님께서는 바로 그 믿음을 갖고 기적을 일으켜 주시고 그 믿음을 갖고 우리들을 치유해 주십니다. 덤으로 내가 상처받고 아파하고 그런 그 마음까지 손을 직접 대시면서 어루만져 주고 계시는 거죠. 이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들을 대하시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죄 속에서도 주님 구원받고 싶습니다. 용서받고 싶습니다. 내가 이렇게 고백하기 시작하게 되면 예수님은 절대로 그 고백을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과 함께 내가 예수님께로 다가가게 되면요, 예수님은 우리들의 그 믿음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시고 그 열매를 맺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들이 믿고 있는 주님이시다. 오늘 복음이 고백하고 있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고쳐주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말고 다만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내가 깨끗해진 것과 관련하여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쳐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라고 이렇게 지시를 하십니다. 이게 뭐냐면 나병에서 낫게 되게 되면 율법 규정에 의하면 그 낫은 몸을 사제에게 보여주고 율법에 규정된 예물을 바침으로 인해서 내가 정결하게 된 사람이라는 것을 사제 앞에서 확답을 얻게 되는 그런 절차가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이 절차를 이행하게 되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1번, 여전히 도시 밖에서 살게 된다. 2번, 가족들에게 돌아가고 일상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된다. 몇 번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정말로 바라신 것은 그를 고쳐주고 어루만져주고 치유해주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가 그 기적을 통해서 일상의 삶 안에서 계속해서 율법을 지켜나가면서 기도하고 하느님을 찬미하고 봉사하고 희생하면서 정상적으로 하느님과 일상의 삶 안에서 깊은 관계를 맺기를 예수님께서 바라신 겁니다. 이게 예수님이 정말로 그 사람 안에서 이루어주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들은 급한 일이 생기게 되거나 난처한 일이 생기게 되면 온 믿음을 다해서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내가 확고하게 더 믿게 되고 그 믿음과 함께 일상의 삶 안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일상의 삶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일상의 삶 안에서 하느님의 자녀로 계명을 지키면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기적을 일으켜 주시고 은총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얼마나 중요한지가 오늘 제1독서에서 나오게 됩니다. 전쟁을 나갔더니 계속 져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선택한 게 뭐죠? 1번 김재덕 신부님을 데리고 왔다. 2번 주님의 궤를 가지고 왔다. 몇 번이에요? 주님의 궤를 가지고 옵니다. 자, 주님의 궤가 진영에 도착하게 되자 이스라엘이 난리가 나요. 그러니까 필리스티아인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들어보십시오. 그 진영에 신이 도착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외쳤다. 우리는 망했다. 이런 일은 일찍이 없었는데 우리는 망했다. 누가 저 강력한 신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겠는가? 모두가 다 하느님이 이스라엘 진영에 왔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랬는데 싸움에서 져요. 왜 그럴까요? 급할 때만 하느님을 찾는 믿음, 그리고 일상의 삶 안에서는 하느님께 관계를 맺지 않는 믿음, 이 믿음은 하느님이 함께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일독서가 알려주는 거죠. 나 필요할 때만 주님, 주님, 주님 그래놓고 뭐 얻으면 싹 입 싹 닦아버리고 변화되지 않는 거. 예를 들면 고해성사 보기 전까지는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이러고서 성사 딱 보고 나서 나오자마자 하나도 바뀌지 않고 내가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삶을 선택하지 않고 그대로 살아가는 거, 이런 삶을 선택하게 되면 내 안에서 하느님의 은총이 아무 힘도 내지 못한다는 것을 일독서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여러분들, 그래서 일상의 신앙생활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특히 오늘 일독서 마지막에 언급되었던 사람 두 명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엘리의 두 아들 호프니와 피느하스입니다. 호프니와 피느하스가 무슨 일을 했길래 죽었다고 언급할까요? 이거 사무엘기 읽어보면 딱 나오는데, 주님께 바치는 그 제물을 가로채고 그 제물을 그들이 부정하게 만들어버리고 하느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그 맡겨진 일을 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죠. 평상시에 하느님과 관계 맺지 않고 평상시에 내 욕심대로 살아가게 되고 평상시에 기도가 사라져버리고 이런 신앙생활 속에서 터져나오는 주님, 주님은 하느님께서 아무 힘도 내실 수 없다라는 게 일독서에서 고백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나병 환자가 단순히 필요할 때만 은총을 얻고 싹 돌아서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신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은총을 체험하고 그 은총이 믿음의 뿌리를 내려서 일상의 삶 안에서도 계속해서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신 겁니다. 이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이유기도 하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이유기도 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일상의 신앙생활 이 안에 모든 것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성실하게 기도하고 하느님 말씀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거, 이게 바로 정말로 살아계신 하느님이 계시는 그 주님의 궤를 내 삶 안에 모셔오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오늘 나병 환자도 어떡합니까? 예수님 말 1번 듣고 그대로 실천했다. 2번 하나도 안 듣고 사람들한테 떠들고 다녔다. 어떻게 해요? 떠들고 다녔죠. 떠들고 다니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예수님이 그 고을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잖아요. 외딴 곳에 따로 머물게 되잖아요. 그죠? 주님이 원하신 대로 일상의 삶 안에서 하느님과 관계 맺는 삶을 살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거기에 들어가지 못하시게 되죠. 그러니 우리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가는 신앙생활을 소중하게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내가 넘어지거나 내 영혼에 문제가 생기게 된다면 오늘 나병 환자를 어루만져 주시면서 그의 믿음에서 터져나오는 고백을 외면하지 않으셨던 그 예수님이 나에게도 그렇게 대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주님께 다시 다가가서 은총을 얻고 다시 그 은총과 함께 일상의 삶 안에서 하느님을 성실하게 믿으면서 살아가는 신앙인의 삶, 바로 여기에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알려주고 있죠. 이거를 잘 기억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숙제 드릴게요. 오늘 저녁이요. 여러분들 저녁기도 다 하셨겠죠? 우리 본당 교우들은 명품 신자들이니까요. 그죠? 예. 김재덕 신부님 신자들이니까 오늘 주무시기 전에 그래요. 내일 복음 말씀 한번 읽고 하느님 말씀과 함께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특별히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다면 여러분들 나병 환자처럼 믿음을 담아서 주님께 도움을 청하는 기도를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성실하게 내가 기도 안에서 하느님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신앙인으로 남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깨끗해진 것과 관련하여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쳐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아멘.